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아멘. 잠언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멸망을 막아서는 의인의 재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수고, 열심히 수고하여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것은 재물에 소망을 두었기 때문이 아니라 재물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잠언 기자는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라고 또 말하죠. 이것은 재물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입니다. 재물이 있는 사람들은 배고프고 어려운 시절에도 잘 견뎌낼 수 있습니다. 재물은 성과 같아서 대적의 침입을 막아주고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안락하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나 재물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어려운 시절에 도리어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는 배고픔에 지쳐서 많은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에는 생명을 잃게 되기도 하는 거죠. 여러분, 신자는 우리가 가진 재물을, 재물을 통해 가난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멸망에서 건져내야 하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재물을 만악의 뿌리라고 말하면서 멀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적 덕목으로 가난을 내세우면서 돈 버는 것 자체를 좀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풍토가 생긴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돈을 사랑하고 부하기를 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돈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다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돈 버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일하지 않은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에베소서에서 주님은 도둑질하지 말고 도리어 수고하여 번 돈으로 선한 일을 하라고 권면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 정당하게 수고해서 돈을 버는 것은 주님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수고하여 번 돈으로 형제자매들을 잘 섬긴다면 그것은 주님의 기쁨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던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기 재산을 팔아서 그것으로 가난한 형제자매들을 돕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형제들은 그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을 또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가진 재물이 가난한 자들의 성이 되어줄 수 있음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의 재물로 가난한 사람들을 지켜야 되겠어요. 그들의 어려움을 돌봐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재물은 일만하게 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재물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재물을 통해 가난 아래, 가난 아래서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을 자유케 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잠언 기자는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른다고 말합니다. 의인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그것을 통해 생명을 풍성히 누리고 영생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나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른다고 말합니다. 악인의 수고가 아니라 소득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악인이 소득을 얻기 위해 행하는 모든 노력은 수고가 아니라 죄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의 소득은 수고가 가져오는 정당한 대가가 아닙니다. 도리어 그것은 그가 저지른 죄의 결과물로서 심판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는 의인의 수고는 이 땅에서 풍성한 복을 누리며 생명에 이르게 하지만 악인의 소득은 결국 심판을 가져올 뿐임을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과정보다 결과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재물을 어떻게 벌었는가 보다도 얼마나 많은 재물을 모았는가에 관심이 더 많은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재물의 양보다도 그것을 어떻게 벌었는지에 더욱 관심이 있으세요. 하나님은 의인이 수고하여 모은 재물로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영위하며 만족하도록 하십니다. 그가 정당하게 수고하여 얻은 소득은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것으로 가정을 꾸리고 식탁을 차리며 이웃을 돌볼 거예요. 이때 재물은 의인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복을 풍성하게 누리게 할 뿐 아니라 그것을 전파하는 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의인의 수고는 결국 생명에 이르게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악인의 소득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돈을 벌기 위해 행한 거짓과 모함을 잊지 않으세요. 우상을 숭배하며 악을 행하고 부정을 저질러서 돈을 벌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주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어떻게 그것을 수고로 여겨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가 거둔 불의의 소득을 범죄의 증거물로 보실 뿐이죠. 그러니 그 마지막이 어떻겠습니까? 그는 이 땅에서 만족함을 모르고 점점 더 큰 죄를 짓게 될 겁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 그의 모든 것을 빼앗으실 것이며 두려운 심판을 행하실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악인의 소득이 죄의 결과임을 기억하고 부러워하지 맙시다.
의로운 삶을 삽시다. 정당하게 일하여 소득을 얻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전합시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잠언 기자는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로 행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징계를 버리는 자는 잘못된 길로 간다고 말하죠. 이것은 계속해서 죄의 길로 기울어지는 우리가 주의 훈계를 통해서 생명의 길로 갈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계속해서 생명의 길로 향할 수 있기 위해서 주의 훈계를 지키며 따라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과 시험에 노출됩니다. 이것은 외부에서 오는 것일 수도 있고 우리 내면에서 시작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런 죄의 유혹과 시험은 우리를 죄에 빠져서 잘못된 길로 향하게 만들곤 하죠. 이처럼 계속해서 죄의 유혹으로 기울어지는 우리가 이 유혹과 시험을 이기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깨우치고 방향을 바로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듣고 의로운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매일 저녁마다 말씀을 보며 우리의 하루를 점검하고 반성해야 됩니다. 때로는 주의 말씀을 통해 책망받기도 하고 때로는 격려받기도 해야 합니다. 이런 치열한 부대낌이 있어야만 계속해서 의의 길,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말씀으로 책망받고 죄로 말미암은 고통은 고통을 겪는데도 불구하고 어, 돌이키지 않는 자는 점점 더 큰 고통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그는 휘청거리는 걸음을 가누지 못하고 결국에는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죄의 길에 기울어졌을 때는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면 됩니다. 돌이키면 됩니다. 계속해서 주의 징계를 버리는 자에게는 더 큰 고통과 슬픔이 기다리고 있을 뿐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의의 길을 걸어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을 돕고 보호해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수고하여 번 돈으로 의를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의의 도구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풍성한 복을 누리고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